야, 왜 꼭 연패해야지 얘기해야 돼?
깜짝아. 알았어, 하세요.
아이씨, 연패 안 하려고 연락해야겠다.
네, 건승하세요. 3수 나오나 봐. 하다.
나이스.
오,
오, 멋있는데?
Y자 다운.
나이스.
슈다포.
짤포.
쇼다포!
격자인 몰라요. 슈다포 하나 더.
예뻐포.
얘는 폭 없어요, 이제.
하다. 반에드가 왜 이렇게
나이스.
뭐야?
Blue team win.
노이스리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반에드가 왜 이렇게 뛰지?
불꽃이가 잘 쏘니까 놀아야지. 자꾸 맞은 거 없고.
1mm. 아, 뭔, 라플필.
아이고.
라플필?
버닝 사운드.
그렇다면 대각폭이지.
뭐야. 슈다포, 슈다포. 저 피해.
왼벽.
빠지고, 빠지고.
나이스 포.
나이스.
격자 있어요, 격자.
예.
라플은 P30.
약자 안 보이고. 저 숏으로 갈게요.
오, 스나. 대각이랑 기억자.
저 필이에요.
쇼답 사운드.
온다고?
패스, 패스, 쇼딘.
아이고.
다시 패스. 패스에 쇼답 둘.
<coughs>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 형 패스 둘이에요.
패스 둘.
하나 설하고 있을 것 같은데?
와, 저런, 씨.
Mission failed.
까비.
Team win.
멍 때렸어요.
빼꼼을 보고 있네.
외망이 없네.
하나 더.
나이스. 짤폭, 짤폭.
잠깐만. 오, 그 시간에 어떻게 피했냐?
<laughs>
Y자. 슈다포.
쇼답포.
왼벽, 왼벽, 왼벽.
오, 핏불 대단한데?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폭 잘 피하는데?
하나 더. 아, 뭔, <laughs> 대각.
얘 대강인 것 같은데?
제가 필, 제가 필! 아, 필, 필! P50, P50.
P50.
필이 아니라.
야, 이씨, 야.
필, 필, 필. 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아, 이런, 씨.
아, 그만 들이대야겠다. <laughs>
네 발 맞았는데 피가 50 남네.
데미지 막 78 막 이렇게.
자리클. 슈다포.
쇼다폭.
아이고. 쌈박 보는 중이야. 네.
쇼딘포, 쇼딘포, 쇼딘포.
슈딩포. 쌈박 있을 텐데. 쌈박, 아이고, 안 죽었어.
격자, 아이고. 생각보다 빠르네.
쳐다봐요.
슛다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오픈할게요, 그냥.
나 머리. 아, 나 머리. 나. 아, 쇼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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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딘.
슈팅.
이거 빼세요, 빼세요.
아, 쇼딘!
아이고.
P50.
패스 둘, 패스 둘. 패스 하나 빼. 패스 하나 있어요. 하나 설나오는 것 같은데? 나이스.
패스 필.
오, 어디야? 아이고.
Bomb has been planted.
아, 저렇게 폼을 하고 있냐.
하나 라프에 들었어요.
둘 다 필이야, 근데.
나이스. 나이스. 아.
아, 까비!
Mission failed.
이잖아, 이거 봐.
Red
와, 쟤 뭔
아, 죄송해요.
team wins.
헤딩이야, 쟤. <laughs>
헤드를 맞냐? 아깝다.
아, 그냥 해체할걸.
까비, 까비.
아, 기마야한테 자꾸 따이네.
어우, 감도 왜 이렇게 빨라.
짧폭, 짧폭, 짧폭!
아, 아이고.
Revenge shot.
뒤돌기 너무 했네.
이거네. 잡아야지, 이제. 격자 안 보이고. Y자 다운.
나이스.
어, 야, 나 왜 맞아?
내가 Y자 하나 더 다운.
나이스. 쇼다포, 쇼다포.
쇼다포.
짧폭, 짧폭!
격자로, 격자, 격자인.
격자.
격자인.
예. 나온 거 없고. 아, 뭐야, 대각이야, 대각, 대각!
아, 대각. 뭐야, 언제 나왔어?
Mission clear.
<laughs>
Blue team win.
격자임 누구야?
<laughs>
아니요, 격자 제가 썼어요.
<laughs>
<laughs> 아까 짤목에 계시던 분 보셨을 텐데.
누군가 날 음해하려고. <laughs> 자.
아, 쇼다포.
쇼다폭, 쇼다폭.
오, 잘 피해. 삐뿔 진짜 폭 잘 피한다.
어비스 반피요.
아, 뭔데 내가 왜 죽어?
아, 이거.
앞에서 제가 썼는데.
컨디포. 격자 안 보이고. 아, 매직포.
아, 기마야 필. 기마야 필에. 저 반샷이요.
나이스.
나이스. 기마야 필.
아, 뭔 애드니, 이건. <laughs> Y자, Y자, Y자의
격자,
어,
격자.
아, 우치도 반.
우시도 필, 우시.
가슴 아픈데?
다 필 같은데, 다 필?
예, 어비스는 반피. 와, 이거.
격자. 격자 쓰나 있어요.
어비스는 P 20몇일 거예요. 30몇, 30 아니면 20몇. 격자 쓰나?
나이스. 왼벽, 왼벽. 왼벽 대피, 나이스.
다운.
어.
격자인가? 없어요, 왼벽에.
왼병 낚시 없어요.
뺐다. 입맞기 P1이거든요. 저 안 들이댈게요, 그냥.
킬 안 주려고 숨었나 보네. 저기 있다. 와!
아, 철창. 철창 P38.
P38.
에헤이.
38 알갈 중.
괜히 갔네. <laughs> 8초? 5초?
어!
<laughs> 아.
잘 안 맞고.
쇼다포.
쇼다포. 자꾸 저렇게 까네.
반헤드.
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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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자.
뻥. 짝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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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이고, 가렸어. 잘 가요.
Y자 쓰나? 대각으로.
대각이 피 많은 애예요. 격자가 개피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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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이라 1샷 좋네. 비마야 왠지 쇼스나 볼 것 같은데. 아.
아, 망폭이다.
갈망
그, 폭피, 다운. 롱폭피.
아, 저 패스할게요.
예.
4호도. 쇼다포까지 빨랐어.
아이고.
아이고, 자살.
<laughs> 4호도.
아,
숏 라플 있었어요.
사우드 이샷.
나이스.
나이스.
설대 뒷강 쪽. 뒷강.
다운.
나이스.
아이씨, 내
<laughs>
아깝다. 아이씨.
삼스나.
얼마?
멸망 하나 맞고.
쇼스나 다운.
이마야.
컨사, 컨사. 컨사 롱포. 롱포. 실각 찍고 슛.
정면. 사우도. 갈갈.
아, 또 예샷. 헤헤.
아, 필! 오빅스 필!
다운, 다운, 다운.
다운.
4호도 예샷. 기마야.
컨디가 하겠지.
3컨.
한 컨디. 한 컨디. 그림자.
밑으로.
아, 못 잡았어.
숏 녹이 왼쪽 스나.
아야!
건들고 줬다.
아, 이런, 씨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스나 한번 해봐야지.
하나 다운. 정면 클리어. 3mm까지 클리어. 롱폭 B.
롱복비. 김맛. 숏 작업 가볼게요.
네. 숏 그린 것 같은데.
천록이 다운.
나이스. 라스트 라프.
헤드 비. 설컨사. 설컨사. 설대로.
아, 필! 필! 아, 필!
다운, 다운.
아, 짜증나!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
아이씨.
<laughs>
필이 왜 남는 거야? 폭 던졌는데. 아이씨.
다 붙일 줄 알고 일부러 안 썼는데.
짜증나. 뭐야, 나 헤드샷 맞았어?
모르겠어요.
아, 나 피백이었는데 한 대 맞고 죽었는데?
멸망 하나 맞고, 마지는 다운. 쇼스나, 쇼스나. 정면 안 보이고.
쪼다폭.
롱폭.
4호도.
사우도. 사우도 다운. 정면. 알, 컨디까지. 3컨디, 3컨디.
아, 못
쪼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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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쇼세 3컨디.
아, 쇼 P50, 왼쪽.
3mm.
총갈 중.
이 전진.
쇼 P50 라플.
3mm. 아직 3mm.
라플 P50이야.
이 컨사이.
3mm 다운.
나이스.
쇼진, 쇼진, 필, 필.
필, 피딱일.
와! 권총이 왜 이래? P14가 나네, 권총이.
Mission clear. Red team wins.
<laughs>
아예 나갔네?
아, 나 혼자 옥대시야.
형, 뒤에요.
하나 다운.
안 돼, 하나 남겨줘.
네, 안 잡을게요.
쇼스나 주세요.
어딘데, 근데?
모르겠어요.
아, 야, 숏 오른쪽! 녹강 위, 아니, 숏 오른쪽 깡 위. 숏 오른쪽 깡 위. 제일 끝에.
설이나 해가.
아, 내 피!
Mission clear.
내 설.
Red team win.
와, 돈 네 발 박았네. <laughs> 선수 갑시다.
아, 쇼 오른쪽 끝에는 진짜 너무했다.
얼마 안 맞고. 라플들, 라플들. 전진 안 보이고.
쇼 오른쪽 난 패스다.
설컷, 다, 나이스.
아, 필, 필, 필! 아이, 장난!
다운.
Mission clear.
<laughs>